아니 이거 오는 거는 개 thank you 아니야 지금?
어 그냥 간다.
해봐 해봐 해봐. 지금 지금 지금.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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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간다.
아니 그냥 이기지 이거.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도멘.
아니
가자.
아니 어디 도멘 상대로 기어나와.
그래 아니 무슨 그래 아니 무슨 업데라 하면서 사넥도 안 지은
기어나와.
나.
토스한테 기어 나오고 있어.
그래
어디 도멘한테
저
그래 사덱을 안 지었는데.
기어나와. 이 폭발이 열리게. 아까 일, 이업 타이밍 하려고 한 거야. 일, 이업 때 소모하려고. 어 죽어봐. 어.
어휴.
어 우리 도멘이야. 아니 이렇게 그냥 싸워주면은 데미지 좀 좋죠?
근데 들어오면 돼. 셔틀, 셔틀 집으면 돼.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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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셔틀 집으면 돼. 됐다.
나이스 셔틀 따줘 이러면.
됐다. 와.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띠릭.
와.
송병구 잡는 귀신 도멘.
아, 저 명훈이 형도 삼승 일. 제발 도멘 테란전 한번 보여줘 제발.
재욱이 형 판 깔렸어 진짜요. 도멘의 괴물 같은 테란전 보여줘. 그냥 이재호 나왔으면 좋겠다 그냥. 나이스. 이것만 넘으면 돼 형 진짜.
이거 너무 이제 도멘이 아포에서 진 걸 본 적이 없어. 밤을 먹고.
근데 이걸 이겨야지. 이게 빡세.
아, 이게 이게 진짜다.
제오신에다가 맵도 빡세잖아.
어 잠깐만. 대각의 도재욱?
내가?
도멘 땡땡
일단 대각이 좋잖아.
생더블 대각 서치해봐 형 진짜로.
절대 안 해.
<laughs>
네버야 그냥.
할 것 같지 않아?
아니 절대 안 해. 도멘.
아 근데 도멘 나랑 요새 개인 스폰 할 때 맨날 땡땡만 하던데.
절대 안 해.
아니 절대 안 해, 이 형.
장실 좀요.
프로리그 할 때.
그러니까
진짜 막서치 아닌 게 어디야. 대각인 게 어디야 진짜. 이 형 바로 드라타잖아. 가스통.
음 무조건 드랍하지.
뭐야 개서치?
나쁘지 않아. 지로 안 찍는 빌드라.
어? 너 방금 왜 열한 시
괜찮아.
아니,
쳐다봤어 도멘?
아니야 아니야.
왜 쳐다봤는데 도멘?
아이 설마 서치하겠어?
가끔 그냥 쳐다볼 때 있어 가끔.
<laughs> 아니 토스가 뭐 뭐라 서치하겠어.
하지마 도멘.
어, 가, 가, 가끔 이거 지도 어차피 다 켜져 있어가지고 이거 뭐 한번 볼 때 있어.
그래?
<coughs>
어? 십사질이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십사 질 한 걸 본 적이 없어 이 형.
어?
십사 질 아니야, 십사 질 아니야.
이러면 좋다. 에이치비 양념 양념 쳐놔봐요.
나 하는 걸 본 적이 없어. 에스 일단 만났다?
쳐.
아 치지.
아!
아, 진짜 되는데 이거.
아
아 이거 진짜 최소 세대인데 최소.
야, 두 대만 쳐도 기분 좋은데.
그치, 두 대만 쳐도 금방 죽이니까 질럿이든 드라곤이든.
일단 기분 나쁜 건 없어 토스도. 이 정도면.
오케이, 대가 좋다.
설마 마린 두 대?
아쉽다. 우린 만난 순간 대각인 거 아는데.
약간 엔서치. 오, 엔서치다. 아닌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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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엔서치네.
와 저기서 만났는데 있었지?
네네네.
그러게.
그러게.
<clears throat>
뭐야? 도멘?
뒷시야로 옮겼다라고 생각하나?
근데 개념이 개념이 이상한데 이재호?
근데 열한 시에서 그러니까 다시로 땡떠 대각 서치하면서 뒷시야로 봐서?
아니지. 땡, 땡더블 서치 타이밍이 아닌데.
아니야, 땡, 어, 땡 대각서치 타이밍은 아니었어.
그러니까 아니 그 뒷시야로 봐서 왼쪽으로 옮기는 느낌 안 되나?
아니지. 그, 그 타이밍이 안 되지. 더, 더 느리지 생더블 서치.
테란이 십삼 소 찍어 토스가 십이 소 치면 대각으로.
아, 근데 내 생더블 서치가 그 타이밍에 저희 센터로 안 와지잖아.
근데 테란 마인드가
열한 시 토스가.
테란 마인드가 어차피 대각 빨리 봐도 할 거 없어서 그냥 바로 때려 땡이라도
제발 probe! Probe!
프로브로.
아,
아.
뭔가 마인드일 거야.
아 까비 까비.
아, 봐봐. 이게 아까 저 쳐놨으면 저거 그냥 한 대라서 쫓아가면 되는데.
아 근데 일단 일단 뛰어봐. 테란.
뛰어봐 진짜. 아니 두 마리는
대각이라 솔직히 기분 괜찮아. 어, 노섬 로보 하나 보다.
두 마리 선 넘었지.
어 보인다.
쳐봐.
나이스. 두 대?
나이스. 이거
둘,
두 대?
크다.
세대.
세
세 대,
이거 크다 이거 크다.
그렇지.
오케이.
하나.
쫓아가.
어, 그, 뭐야 다.
준호, 준호,
일단 노삼 로보까지는
어, 그냥 드랍.
준호, 준호.
때렸어.
열한 시까지 들어가면 저 못 살아간다? 아, 빠졌다.
아.
어, 밑으로 가서?
아, 우리 다시 역심리전 해야지.
심리자 형 다시 위로.
아.
아, 역에 역심리전 해야지. 이재훈 대 상대.
아, 리페어 해주러 간다.
아유 왜 이렇게 단순해 형.
아, 형 상대 이재훈 대. 아유.
이조 바보다니 형 여기로 내려오겠어?
<laughs> 와, 크게
아,
이거는
그는 거 봐, 이거.
새거 됐다. 아.
아 유영진한테 하지. 아 이런 건.
야 이거 개시.
아, 근데 만났어. 다시
어
어, 다, 다시 때려, 다시
만났어.
다시 근데
다시,
때려, 다시 때려.
아 근데
다시, 다시, 다시 준호해.
어 게이드?
<laughs>
일단 이득 봤어 이득 봤어.
아 근데 일단 개유 개 느낌 좋아 이거 진짜.
아, 근데 이거,
에스피도 일단 잡을 수 있다.
두, 두, 그렇지.
근데 재욱이 형 이거, 아니, 재호 형 이거 한번 찌르는데.
어? 근데 탱이 아니야.
그러니까 벌써 mine up 되면서 이거 한번 찔러, 무조건.
아 vulture marine.
근데 이거 그냥 타업이면은 그냥
그니까 와 이것도 노섭이라서 이렇게 돼?
아니야?
아, 드라가 너무, 너무 멀리 빠져 있는데, 이거?
아 아니 형 이런 건 안 죽으면 이기면서 형 진짜.
아, 근데 이거 안 죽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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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니 노섭이라 이거 컨 후달려 진짜 생각보다.
아니, 컨 좋은데, 지금?
아 잠깐만 길 막아야 되지 않아? 형? 아 그래 그래 피 없는 애가 죽었다.
아.
피 없는 애가 죽었다. probe 나와봐.
아 이거 자체로 기분 안 좋잖아.
아, 조졌다.
그냥 테란
아니, 뭐, 오른쪽 돌아. 아, 왜 안 왔어?
마인 때문에 못 왔어 마인 때문에.
아, 이거 이렇게 돌려?
야 싸우지? 야 싸우지? 싸우지? 오케이.
아, 이거 이렇게 돌려?
했다.
아, 개많이 털렸다.
아.
음.
어.
아니, 아까 그, 그 벌처 심리전을 이겼어야 돼.
아 그냥 삼층에 저 드라마.
벌처 심리전. 벌처 심리전 져서 그래. 그 심리전 이겼으면 그 땄는데, 벌처.
아 석괄까지는 했는데.
아, 내가 어제, 어제 로보 빨랐는데 욕심내지 말지. 아.
맞아. 어차피 얘로 제거하고 삼렉 지원 똑같은데.
아 아니 재욱이 형 지면 이렇게 진단 말이야. 초반에 피해보고 그다음 운영 가서.
운영 가면 잘 안 지는데.
그러니까 이거 노삼로보라 이거 삼땡이도 많이 박혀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아, 헐.
아, 형, 속볼이야.
어, 근데 여기서, 여기서 봤다. 형.
그럼 그냥 안 지어?
지어야 돼. 존나 빨라.
아!
어, 다행이다. 어, 씨.
오, 다행이다.
와, 개빨라 이 새끼들.
근데 근데 마린이 있어요 지금?
마린 없잖아.
한 마리인가 두 마리 있어, 한 마리인가.
아, 있어?
아 있어?
아, 뽑아놨어. 그 와중에 또?
새로, 새로 뽑아, 새로 뽑았어.
아, 진짜 괴물.
뽑았는데 barrack이 저렇게 들어져 있어?
그래도 이거 자체가 좀 압박이지.
어? 없나 본데?
아니, 아니, 아까
아니 그냥 포볼 전사했는데 왜 마린이 안 때려? 있네?
두 마리가 들어있어.
아, 들어가 있네, 진짜.
어, 근데 겁나 잘 세워진다 들어.
정사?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세워져? 아, 아, 없죠, 없죠, 없죠.
아,
삼땡이 벌쳐.
어,
아, 저,
오케이 오케이 안 죽었다.
할만해? 이러면?
그냥 그래요?
불,
근데
안 좋지?
불리하긴 하지.
원팩이라서,
털렸는데.
아까, 아까 드라, 드라 두 마리가
그냥 약간만 안 좋은 느낌?
그러니까 원팩이라서 그래도 할만할 것 같은 대각이라?
근데 이게 앞머리는 빠르잖아요.
괜찮아.
약간 안 좋은 느낌?
아무리 빨라도 요즘 업테란 잘 안 하잖아, 이제.
이거는 무조건 업테란 할 것 같은데?
하라고 해봐. 도멘한테 쏠려봐야 정신 차리지, 이제. 어? 해봐.
그냥 인구가 너무 똑같이 흘러간다.
아니야, 아니야. 도멘 믿어. 도멘 해줄 거야.
그냥 그렇게 생각하자. 그냥 대각 노서치 십오, 십오 컴 했다 생각하면은 원래 인구 똑같잖아. 그거라 생각하면 돼.
아, 그래, 그래. 그래. 배톱 상대로 잘해, 이 형. 해봐.
배떡 상대라고 생각해.
어, 배톱 상대로 이 형 잘해. 해봐.
또 팩 늘리면서 하네.
보면 또 막 오셔틀 해가지고 죽여봐.
아니, 괴물 같은 물량으로 씹어 먹어봐, 그냥. 압도적으로 유영진 달달 떨어버리게, 다음 경기. 가능해? 가능해? 도멘? 그렇지. 토끼몰이 해봐. 드라 세우고.
보자, 보자, 뒤져.
나이스 밑에. 아 까비.
토끼몰이 해봐.
아, 너무 빨라.
또 심리전.
아,
아, 얘네 못 쫓아가. 토끼가 아니야 얘네는. 존나 빨라.
어?
어, 나이스.
어!
그렇지.
아, 왜 이렇게 빨라.
준호해. 준호해.
어, 넷이 왔다.
오, 올라와준다, 올라와준다.
토끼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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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머리.
나이스.
아유, 어, 반응.
어, 형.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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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어, 됐다.
잡아야 돼. 우리 시야, 시야 이제 vulture 나오는 거 다 보고 있다?
오, 토끼.
진짜 잘 잡았다.
일단 토끼 다 잡았다.
어, 야, 잠깐 타이밍이다.
아니 오팩은 아니야.
아니, 이제, 이제 근데 골리앗 찍는 게 타이밍인데, 이거 딱?
이거 해놓고 삼 번 질걸?
아니 오팩은 이거 나오면서 멀티 먹을 거예요.
그래?
근데 상황 좋아서 올 수도 있긴 해. 몰라 아직.
상황이 너무 좋았어서 그냥 해야 할 수도?
아, 그런가. 상황이 좋아서.
아, 근데 멀티.
상황이 좋아서 한번 나오면서 지금
오히려 와주면 좋은 것 같은데 이거는.
멀티
저 와주면 thank
아,
맞긴 한데.
you지.
어. 오케이, 오케이.
압박 잘 받았다.
쉴드만. 쉴드만. 근데 옵저버 잘 숨겨놨다.
이거 어, 다 잘 빼놨다 이거 저거.
옵저버 잘 숨겨놨다. 생각보다. 근데 이 구도면은 도멘 그래 잘하는 구도잖아.
상콤 짓네. 애쉬 봤다.
아, 삼컴. 백컴. 우리 사넥 꽂자요.
좀 걸렸나?
그러면 우리.
starport 지었네. 아, 옵저버. 아.
아.
테란이.
아, 보고 보- 짓는 것까지는 봤어야 좋았는데. 그래 또 보면 돼. 아, 근데 한번 나올 것 같지 않아?
지금 아 이거 나오는 거 봐. 보이나?
어, 너무 센데. 우리 원리버지 이거.
어, 근데 속셔긴 한데 일단.
속업돼 있는 거 보니까 two reaver인 거 같은데?
어, 어, 드라 하나 버려 그럼. 어, 터졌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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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위로 도망가, 위로 도망가.
어떻게 죽는 애였는데.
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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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벌써 땡겨나온 거 봤잖아.
그리고 저, 저쪽에 리버 합류해서
리버 대기. 거기 대기 거기 대기.
아, 원리버구나.
원리 뭐야?
아.
아, one reaver야.
아, 투리버였으면.
아.
아, 이업조도 죽겠다.
two reaver인데?
어, 두 리버다.
two reaver네?
한 대만. 아 이거를 안 맞아줘?
와, 이게 끝이야가? 와.
아 씨.
아, 형 잠깐만. 오, 아깝다.
와, 어!
어.
오, 신기하게 떴다.
약간 벌처.
아유 이거 셔틀 빼야 될 것 같은데 제발.
아깝다, 이게.
그러게. 아, 형 안돼. 이거 진짜 안돼.
아홉 시 약간.
이거 진짜 셔틀 터져요.
아 셔틀 피가 없어서 너무 불안한데. 어.
근데 상대는 왜 삼 컴을 안 지어?
아, 방금 열두 시 없는 거 봐서 그런 듯?
근데 열두 시가 없으면 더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팩 눌, 팩 눌리는데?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삼 컴을? 그리고 어차피 오팩으로 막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일, 일업 그냥 그냥 일, 일업 일, 일업 타이밍 한다 마인드 같은데 그냥?
아, 이거 와주면 개땡큐잖아, 이거.
우리, 우리 그냥 개똥 빼고 있는.
형 빨리 갈무리해서 빨리 와봐 형. 왜 이렇게 느려 갈무리가.
아니, 이거 오는 거는 개땡큐 아니야, 지금?
그치.
그치?
어, 넓, 넓게 싸울 수 있잖아.
개똥 빼고 있는데.
지금 vulture도 없는데 거의?
어,
해봐 해봐 해봐. 지금
바로 바로
그냥 간다!
지금 지금.
간다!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이겼다.
아니, 그냥 이기지, 이거!
나이스 도멘.
아니,
가자!
아니 어디 도멘 상대로 기어나와.
그래. 아니, 무슨 어떻게 하면서.
어?
존나 많.
자넥도 안 지은 토스한테 기어 나오고 있어.
어디 도멘한테 기어나와.
그래 사백을 안 지었는데.
이 폭발이 열리게.
자넥도 안 지었는데 이걸 기어 나와?
이거 혼나야지.
아까 일, 일업 타이밍 하려고 한 거야. 일, 일업 때 소모하려고. 어, 죽어봐. 어.
에이, 근데 자넥도
어,
쭉쭉쭉 당겨.
안, 어휴.
어, 마인.
아, 어.
아.
어, 우리 도멘이야. 해봐.
드라시도 왔어, 드라시도.
어, 리버 왔어, 리버 왔어, 리버 왔어, 리버 아니야?
우리 투리오 태웠어. 투리오 태웠어. 아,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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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아, 그냥 삼콤만 깨면서 깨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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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까지 여기까지.
삼콤 삼콤 삼콤.
멈춰!
아, 마인!
도멘 제발.
형, 멈춰!
아!
오 멈췄다 멈췄다.
그렇지.
아니, 저 삼컴, 삼컴 취소시키겠는데?
이거 어디 도멘 상대로
존나 유리해.
드랍 시작으로. 드랍 시작.
와, 저거 드라 움직임 뭐야 이거.
그렇지 봤었나?
드랍 봤어, 봤어, 봤어. 나온 거 봤어.
나이스 도매.
와, 삼컴 캔슬 시키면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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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ship 제발.
제발.
제발!
여기 톡!
도멘!
도멘 dropship nice!
지금이야! 그렇지!
아니야!
와, 지렸다.
존나 잘하네.
어 도멘. 아 그래 이게 도멘이지.
나이스 도매.
그래, 하면서 초반에만 끝나지 말라니까?
그래. 도매 진짜 할 수 있어 오늘? 형! 형이 주인공이야 오늘.
끝나지 말라니까 진짜.
잘하긴 하네.
아 그래, 안전하게만 하라고 도매. 째지 말고 그냥.
내가 몇 번을 말하는 거야, 형.
<laughs> 그니까 현재 맨날 저 소리 하는 것 같은데.
그래.
어, 근데 상황 되게 안 좋았는데 이게 잘 되네.
그러니까 뭔가 근데
아니 이게 도로 테란이 나오면 안 됐어 근데. 사넥도 안 찍었는데.
도멘도 근데 약간 움직임이 좀 잘 움직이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맞지?
와 이거 셔틀.
이게 돈은 뭐 잘 쓰고 있으니까.
어 근데 그래도
이거 테란 근데 삼컴 바로 데컴하면서 있으면 토스 이거 저 유닛으로 뭔가 할 거 없었는데.
그니까.
인정.
토스가 바꿔놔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내가 진짜 최근에 재욱이 형 스폰할 때 맨날 이거 해가지고 좀 단련돼 있을 거야.
그래. 아 이걸로 너무 볼 까먹었어. 리버 태워야 돼.
아, 버그 자리, 아!
어 잠깐만.
아 버그자리.
아 잠깐만.
아!
아,
아 진짜 개버그.
아!
아!
와, 여기서 버그 자리였더냐. 아,
아, 아
아 여기
아, 네.
뭐야.
버그자리다. 여기 튀어 요
나도, 아, 나도 이맵, 이맵에서 버그 자리 많이 떴구나.
여기 V자 여기. 아
열한 시 앞쪽에도 이거 버그 자리, 버그 자리 좀 많던데.
아, 버그 너무 아쉬운데?
아 근데 뭐 대세에 큰 영향은 없긴 한데. 아 오히려 안 쓰는 게 좋을 수도 있어. 이제 탄 나와서 그냥.
형, 다시 들어와, 제발!
아,
아, 오케이.
아 진짜 옵저버 속업하면 안 돼? 아 근데 이 형 속업 안 하고 저거 하지. 시야업 하지 이 양반.
나 이거 무조건
도멘은 시야업에.
다시, 다시 뚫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토스 게임이, 느낌이?
아니 뚜, 뚫으면 그냥 뚫어. 인구 칠십, 육십 차이야.
탱크가 뭐 아무, 없네 테란.
가면 끝나긴 해. 가면.
이 형 이제 마당질러 어택당 때린다.
어 저거 때리면 출발하면 이제 가는 거잖아.
근데
아 근데 옵저버 끊기면
아,
앞쪽 옵저버, 옵저버가 죽으면 안 돼.
안 되는데?
오, 반응 보소.
오 나이스.
오, 아깝다, 이거 옵저버 안 죽은 거.
야, 삼영이로 가버려, 화나면.
긁었다. 긁었다. 간다.
<laughs> 다 찍었다, 씨.
간다.
긁었다. 간다.
간다. 막을 수 있겠어?
옵저버 옵저버.
아, 근데 막힐 수도 있어, 옵저버 때문에.
에? 막을 수 있겠냐고.
오, 골리앗 죽는다!
어, 골리앗 죽었다.
나이스!
끝났다.
그렇지, 개땡이야!
나이스.
이러면 셔틀 태?
이제 이제 끝났다, 이거.
그래, 어디서 도멘 상대로 지금.
그래, 어디 도멘 상대로?
도멘 상대로 무슨 옵저버를 잡고
템 나이스.
와.
있어.
여기 밑에 밑에 밑에
어디?
와,
나이스!
밑에 그렇지.
어디서 도멘 상대로 지금.
존나 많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시원시원하네, 어?
아 시원시원하다 진짜.
어, 뭐.
아, 잠깐만, 빨리 가, 빨리 가면 안 돼, 도멘.
아니, 뭐,
어.
아, 뭐야, 뒤로 올라갔어, 뒤로 올라갔어.
어디든 해봐.
셔틀도 치러 날랐어.
아까 앞마당 앞마당.
어,
형 셔틀 오케이. 아! 한 개밖에 못 내렸다.
아, 하나.
앞마당, 벙커.
벙커 스톰 형! 스톰 스톰 많아 있는데?
아코 아코니 때려주면 돼 아코니.
또 아까 났어. 일꾼 좀 때려봐.
아니, 스톰, 스톰 그냥 벙커에 쓰지.
벙커 쳤으면. 아니 셔틀도 뒤로 아, 세 개가 탔는데 한 개밖에 못 내렸어.
뒤에 드라템 질러 개 많이 온다. 어 잠깐만.
어, 위에서 이거 같이 따먹기?
아, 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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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살려봐, 드라, 최대한 살려봐.
위에 질럿이랑!
야, 나이스. 와, 미쳤다.
탱크.
움직이. 질러 오면.
간다. 위로 위로. 무브.
질러 오면 드랍 위로.
예? 어? 붙어봐 질럿.
그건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시만.
아,
아니, 샌드위치를 좀 먹어봐.
아, 잠깐만.
아 별론데?
아, 잠깐만.
아니 이거 아 같이 위로 왔어야 되는데.
맞다 이렇게.
아까 질럿이랑 같이 하지. 근데 이래도 좋은 거 아니야?
아, 좀 애매한 것
근데 이게
우리가 돈을
같은데.
사건 먹어지면 이게 아 지는 그림 같은데?
사건을 어떻게 먹어? 탱크가 있어 놓지.
이거 먹으러 나오는 그림 아니야?
먹으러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아, 근데, 아, 근데 방금 근데 사질러 때 드라는,
아 지는 그림이다.
아, 우리가 이거 지금 속멀티 작업도 안 돼 있어서.
아, 근데 스톰을 벙커에 썼어야 돼. 써, 쓰고 벙커 빨리 녹이고 일꾼 털어놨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니 지는 그림이야. 두 개, 두 개째 칠 팩인데 이게 못 밀어 이거 다시.
아, 마인, 제발.
아, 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근데 옵서거 하면 안 돼? 그래도? 도멘?
아, 넷이 뭐야, 이거 투탱크야?
와 좋다.
아 다 같이 언덕에서 하면.
dropship을 또 뽑았어? 아,
아니, 셔틀이 없는데?
빨리 와야 돼.
아, 여기서 손해 많이 볼 것 같은데.
아 probe는 다 날라가겠다 일단. 어?
아.
probe probe만 살아봐. 어 빨리 왔는데?
아니 제발.
나이스!
나이스.
어, 다행이다.
아, 막았다. 잘 막았다. 잘
어 제발
probe는 안
막았다.
진짜 잘했다.
털렸다.
와
아 근데 여섯
잘 막았다.
다행이다.
시가 저거 안 주게 할 수 있나 상황이?
야, 다섯 시 언덕에서 쓸 수 있어.
여섯 시를 안 줘야겠는데?
아, 근데
아니, 셔틀만 좀.
여섯 시를 모른다.
우리 투로보잖아.
나 아까 사컴 저거 봤, 보긴 봤는데.
아 여섯 시가 안 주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이거 테란 두 개라서 칠 팩 빠듯하게 돌아가서 밀릴 것 같은데.
아니, 테란 근데 일꾼이 없어, 일꾼이.
지금, 어, 지금 형 지금 봤다, 이거 봤다, 봤다.
그러니까 일꾼이 괘씸하잖아. 가자 형. 다 와야 돼. 아 마인 제발 그러지 마.
나와야 돼요. 위에 아 위에 많이 저 대기가 문제다.
어, 일단 질템은 안 밟았다.
아니, 투탱크밖에 없는데, 여섯 시.
아, 근데 이 형 근데, 아니, 셔틀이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잠.
아, 그러게, 우리 투로본데?
셔틀이
마인 나이스.
돈이 없었나?
오, nice, mine.
나이스!
Vessel, vessel.
Vessel.
나이스! 네 그렇지. 아 근데
아, 나이스. 아!
아!
안 돼!
아 진짜 dragoon 개멍청하다.
아, 근데 이미,
아, 지금 딱 two 셔틀만 나오면 여섯 시 그냥 뚫는데?
어, 아니, 아니, 이미, 이미 좋은 거 같아, 이미.
나왔다 셔틀 한 개. 셔틀 안 풀었다.
아, 그냥 하나 옵저버 나왔어.
야, 인구 육십 차이야.
아
끝났어, 이씨. 인구 육십 차이.
근데 이거 걸어가 걸어가도
아니야, 형.
아니 이거 사건 돌아가면 이거 불리죠
뚫려.
그래.
진짜.
아, 야, 야, 지금 뭐 테란 삼 대 일 통통 비었는데 그냥 뚫으면 끝나는데 뭐.
삼이업이면서 어디든 가야 돼 이거.
아, 근데 우리가 이게 옵이 없어서 모르잖아, 지금.
어?
시간이 지나면 안 돼.
아니, 가지, 우리. 도멘 뭐 유리한 거 알지.
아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가면 끝나. 가면 돼.
어.
근데 다 다 갈 생각이 아닌가 본데?
아, 가지, 가지.
마당지로
도멘 가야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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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지금 끝내야 돼.
아니 여섯 시 말고 그냥 삼땡이 들어가면 안 돼?
어 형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래때? 면상템?
면상템 뭐야?
<laughs> 면상에 내리네.
아, 면상템 뭐야? 스톰 한 방 더 있어요.
아, 근데 너무 템으로 못 죽였는데 탱크를?
아, 아 올라가 올라가.
아, 그래도 밀었다.
올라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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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약간 마중에서 너무 가난해졌나 보다.
생긴다. 그래, 아 가난했다니까.
팩이 진짜 다 돌아준다 혹시 것 같은데.
아 근데 도멘 진짜 유영진전만 집중해봐 형 진짜.
아 형 유영진전 진짜 초반에 찌르게 죽지만 마.
그러니까 그냥 그 이십삼 렉 하면 안 돼? 도멘?
아니 디코 디코 오라에서 빨리 오더 줘.
아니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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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코 오라에서 오더 줘 진짜.
그냥 이십삼 렉 이십오 로보 하면 안 돼 도멘?
아 처음에 왜 싸먹혔지? 왜 이렇게 많냐 처음에? 아 너무 자리를 못 잡았네. 아 마인을 너무 못 깔고 싸워가지고. 아 저기 넓으니까 저게 안 되네.
아 초반에 피해 안 입어야 된 거 피해 입어가지고 씨댕 삼드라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됐는데.